오늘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이 선포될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생활을 할 때였습니다. 이들은 자진해서 이들이 모두가 남의 타, 나라에 이민을 온 것이 아니라 이들은 고향 산천을 뒤로 한 채 강제로 끌려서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나 또는 무슨 마음에 드는 직업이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들에게는 아무것도 선택의 여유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발에는 쇠사슬이 묶인 채 노예 생활을 하거나 강제 노역에 동원되었고, 조금만 잘못하면 죽음을 면치 못하고 조금만 게을러도 채찍에 수없이 맞는 아픔이 있었고, 또한 이들을 실컷 부려먹다가 병들고 약해지면 내팽개치는 그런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이제 노예가 되어서 포로가 되어서 살아가면서 이들은 꿈과 소망을 가져볼래야 가져볼 수가 없는 환경이 허락되지 않는 삶이었습니다. 하루하루가 힘들고 지치니까 이제 조금만 더 고생하면 머지않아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믿었던 그런 자그마한 소망마저 다 꿈이 깨지고 박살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르짖는 외침의 기도를 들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어려움을 이기면 이 기쁨이, 예, 이 정말 이 언젠가 이 기쁨이 올 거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야 하는데 이들에게는 그 희망이 점점점 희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에게도 기쁨이 오겠지. 이 노예, 노예에서 해방되어서 우리가 고향으로 돌아가겠지. 그러면서 자그마한 실오라기 같은 그런 믿음으로 기다렸는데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의 세월이 야속하게 흘러가기만 할 뿐 그들의 삶에는 아무런 변화도 없었고 삶의 무게만 더 무겁게 더해질 뿐이었습니다. 사라져버릴 것 같은 그런 인생의 꿈과 함께 피곤함과 곤비함이 그들을 송두리째 짓누르고 있었을 때에 그들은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외쳤습니다. 오 하나님, 내 사정을 여호와께 숨겨졌습니다. 내 원통함을 왜 하나님께서 돌아보시지 않으십니까? 라고 이들은 애통하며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외쳤던 것입니다. 내가 처한 현실이, 내가 당하는 아픔이 도대체 언제까지 가야 합니까? 왜 하나님은 아무런 말씀이 없으십니까? 보이지도 않으십니까? 우리의 고통이 보이지 않습니까? 라고 외쳤습니다.
육이 지치고 피곤합니다. 하나님, 영혼이 곤비하여 쓰러질 것 같습니다. 이것이 이천오백 년 전 바벨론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는 외침의 기도였습니다. 환경이 다르고 시대는 달라도 이 곤비함과 피곤함은 여전히 현대에 사는 우리들에게도 짓누르고 있음을 우리는 압니다. 세세한 내용은 조금씩 달라, 다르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외침이 우리가 탄식하며 기도하며 영이 소리치며 외치고 있는 소리와 별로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어쩌면 육신적인 그런 고통은 덜할지라도 정신적인 피곤함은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보다 우리가 더 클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백성들은 그저 노예로 되어서 하라는 것 하고 주는 것 먹고 시키면 시킨 대로만 하면 되는 고통이었지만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육은 배부르게 먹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정신적인 피곤함, 우리 육신을 죄에 노출되지 않게 하려고 우상숭배하지 아니하려고 거룩하게 살려고 우리 육신을 감금하면서 진리의 말씀 안에 순종하면서 죽도록 충성하라는 믿음에 충만하게 사는 그런 삶을 살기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보다 정신적인 우리의 고통은 더 클 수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모든 삶의 순간순간을 우리 스스로 결정해야 하기 때문에 잘못된 판단과 결정에도 두려움이 있고 우리가 쇠사슬에 묶이지는 않았지만 우리 목을 올가매는 현실의 사슬들이 얼마나 우리에게 많이 묶여져 있습니까? 복잡하고 다양해진 삶의 모습들, 모습들 속에서도 알지 못하는 그 무언가가 우리를 억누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산자의 땅에 살고 있으면서 살아있는 사람이 아닌 죽은 자로 살아가긴, 살아가는 고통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쇠사슬에서 묶여서 죄로, 죄의 노예로 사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서 진리 안에서 육을 감금시키며 죄의 사슬에 묶이지 아니려고 몸부림치는 고통 또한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이사야 사십 장 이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여호와를 앙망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인생의 근본적인 곤비함과 피곤함을 어떻게 우리 인간이 풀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그 방법을 가르쳐 주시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구 절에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나니 오직 여호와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쳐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내가 처한 환경이, 내가 처한 현실이, 내가 당하는 아픔이 도대체 언제까지 가야 합니까? 라고, 육이 지치고 피곤하다라고, 영혼이 곤비하여 쓰러질 것 같다고 외쳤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외침이 지금 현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의 외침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이런 우리의 환경에 처한 이 현실의 삶이, 우리가 당하는 아픔이, 육은 지치고 피곤하고 영혼 곤비하고 쓰러질 것 같은데 어찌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은 아무런 말씀이 없으십니까? 어찌하여 아무런 응답도 없으시고 어찌하여 아무런 기적도 나타나지 않고 하나님이 계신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어찌하여 아무 말씀이 없으신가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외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가련하고 빈핍한 자가 물을 구하여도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아무런 응답이 없어서 아무것도 보여지지 않아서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다고 우리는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함께 하셨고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이 응답하겠다. 너희들이 부르짖는 부르짖음을 내가 듣겠다. 시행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독수리의 일생은 오십 년쯤 되는 삶인데 그러나 원래는 이십오 년 정도밖에는 독수리가 살 수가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삶이 오십 년이라 할지라도 이십오 년 정도밖에는 왕성하게 살아가는 그런 삶이 그 시간밖에는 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독수리가 한 자기가 살아온 반년의 삶을 살은 이십오 년쯤 되면은 어떻게 하느냐? 그때부터 독수리는 제 스스로가 깃털, 깃털 하나하나를 자기가 다 뽑아버리고 버리고 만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부리를 뽑아내고 그 다음에는 발톱을 뽑아서 버린답니다. 깃털을 뽑고 부리를 뽑고 발톱을 뽑기 때문에 피투성이가 되도록 아픔과 처절한 고통 속에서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변화시키려는 그 고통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이 독수리가 왜 이런 행위를 할까? 그것은 독수리가 살아온 이십오 년의 삶이 있었다면 앞으로 살아야 할 이십오 년의 삶이 있기 때문에 남은 삶을 준비하기 위해서 아프고 고통스러운 그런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오십 년이라는 삶 속에서 이십오 년밖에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삶을 살려면은 독수리는 깃털을 다 뽑아내고 늙고 병들은 그런 것들 다 뽑아내고 새롭게 깃털이 나고 부리도 다 뽑아내고 새롭게 나고 발톱도 다 뽑아내고 새롭게 나서 이제 다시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새로운 비상을 꿈꾸며 아픔과 상처와 고통 속에서 새롭게 비상을 해야 하는 독수리는 그렇게 수많은 고통 속에서 피투성이 나는 아픔과 처절한 고통 속에서 자신의 삶을 준비해서 그래서 그렇게 준비한 다음에 나머지 이십오 년을 더 높고 더 멀리 날아가는 자기가 원하는 꿈꾸는 그런 세상을 날아가는 그런 삶을 산다고 합니다. 우리 또한 더 멀리 보며 더 높이 날아가는 것이 바로 이 독수리와 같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과 역경과 슬픔과 아픔과 상처가 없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만날 수가 없고 그저 종교인의 삶에 불과할 것이고 머리로만 아는 지식으로만 아는 하나님을 만났을 것이고 감화 감동이 없는 찬송을 부르고 아무런 마음의 느낌도 없이 입술로 기도하고 주님 앞에 다가섰을 때 아무런 느낌 감동 없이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출석하는 그런 종교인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독수리가 남은 삶을 위하여서 피투성이가 되는 그 아픔과 고통을 준비하면서 새롭게 자신의 삶을 준비하듯이 믿음의 사람은 고난이라는 시간 속에서 고통이라는 시간 속에서 아픔과 상처와 여러 가지 처절한 아픔의 삶 속에서 지금 우리가 살아온 삶보다 천국까지 가야 될 믿음의 삶을 다시 새롭게 준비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통스러운 고난과 역경과 환난과 또한 이 상처와 아픔과 삶의 현실 속에서 우리를 가두어두고 훈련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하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물질이 무엇이 환경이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느냐, 전지전능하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두렵고 떨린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얼마만큼 믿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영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모습이 어떻게 회복되는지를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오직 하나님을 믿는 마음, 신뢰하는 마음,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다스려 주심으로 그 성령이 나와 함께 해달라. 그래서 우리가 간구해야 할 것은 다른 기도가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불을 주시옵소서, 기도의 불을 주시옵소서, 능력의 불을 주시옵소서, 믿음의 불을 주시옵소서, 사랑의 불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진짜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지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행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끝까지 천국 갈 때까지 지키는 백절불굴의 신앙이 우리에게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어놓고 드릴 때에 우리에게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만이 하시는 기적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